주식 관련돼서 사기로 어마어마하게 해서 예, 예.
네. 청담동? 네.
뭐 그분 같은 경우도 재복이 있는 거네요.
재복은 타고난 거죠.
사기꾼이지만.
그럼요.
음,
사기꾼이지만 재복이 없으면 그 재물이 들어올 수가 없죠.
음,
한때 잠깐 운이 열려서 그 돈이 훅 들어온다?
예.
말도 안 됩니다. 예. 재물복이 엄마 뱃속에서도 잉태했을 때부터 가지고 나오는 건데 내 밥그릇은 그 밥그릇을 사람도 배가 부른데 정량을 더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?
이게 금연에 방법은 잘못됐지만 어쨌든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됐고 뭐 들리는 얘기로는 감옥을 몇 년 갔다 와도 평생 뭐 몇 대 갔을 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
뭐 이런 분들은 재물복은 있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그 돈을 벌었잖아요.
네. 네.
뭐 이런 경우 뭐 이렇게 사기를 치더라도 재물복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채워주는 거예요? 아니면은 이거는
사기를 치는 것 자체는 나쁘지만 이 사람의 재운이 받쳐줬기 때문에 재물운이 받쳐줬기 때문에 그 재물이 들어가는 거지 뭐 사기를 쳐서 돈을 벌어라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.
예, 예, 음, 음,
예. 아무리 머리가 좋고 사기를 잘 쳐도요 돈은 못 벌고 맨날 쇠고랑만 차는 사람들은 쇠고랑만 차요.
음,
최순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. 아무리 4천만 5천만이 다 욕을 한다 하도 몇 대가 대대손손 먹고 살잖아요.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 움직일 정도인데. 그러니까 이 사람 사주 자체도 재물운이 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. 그리고 금전운이 없는 분들 있잖아요. 타고나서. 진짜 열심히 일하는 분들 많잖아요. 주위에.
예,
진짜 열심히 사시는 분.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 하루 세끼 먹고 진짜 뭐 내 집 갖기도 힘든 사람들 많잖아요.
그렇죠.
하지만 대충 일하고 띵까띵까 해도 어딘가에 뭔가 터지고 심지어 PC방에서 돈을 훔쳐서 로또를 산데도 당첨이 돼요. 그 사람의 복인 거예요. 그 사람의 복을 타고나지 않으면 무당이 굿을 해서 인간의 사주팔자를 바꾼다 라는 말들도 합니다. 그렇죠? 근데 그렇지 않아요. 하늘에서 주신 사주팔자를 어찌 바꿉니까?
그렇죠.
그 사주팔자 안에서 좋은 부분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고 안 좋은 부분을 조금 피해갈 수 있게는 만들어주지만 전체적인 거를 뒤집어 엎을 수는 없다는 얘기죠. 그래서 재물운이 없는 사람이 재물을 많이 가지려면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? 없습니다.
없어요.
아니요, 뭐 예를 들어서 굿을 한다든지 뭘 아무 뭘 해도 안 되는 거예요?
굿을 해서 그 사람의 재물운을 이만큼 키워준다?
예.
아, 저는 그런 능력이 없네요.
뭐 재수굿 같은 경우가 이렇게
재수굿 같은 경우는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하죠.
그게 일부 아닌가요?
사업을 하고
어떻게 보면 금전운을 좋게 해주고.
그 사람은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 있는 금전 안에서 조금 더 생기게 만들어주는 거지, 금전운이 없는 사람은 이만큼 들어오게 해준다는 얘기는 아니죠.
음,
재복이 없는 사람이 굿해서 재복이 많이 들어오고 재물을 많이 지닐 수 있다면 다들 굿하죠.
예, 예. 그쵸. 다 우리나라 다 부자겠죠.
굿 안 하겠어요?
예,
재벌 만들어준다는데 재물 많이 들어온다는데? 하지만 그건 아니고 재수 굿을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타고난 그 안에서 좀 더 길게 조금 더 많은 돈을 들어오게 하는 거지, 작은데 이만한 거를 들어오게 만들어주니까 재수굿해라.
예. 음,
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.
아,
예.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제가 볼 땐 타고난 그릇에 맞게끔 사람들은 살아가게 돼 있고, 모든 것은 흐르는 물에 내 몸을 맡겨놓으면 흘러가는데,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.
예, 예.
흐르는 물을 거슬르려 하죠.
욕심 때문에 그런가요?
그렇죠. 내 그릇은 이만한데 이만큼을 갖고자 하죠.
예. 음,
그럼 이만한 그릇을 타고났으면 그대로 흘러가면 되는데, 남이 이만큼을 가지니 열받거든. 나도 더 갖고 싶고, 쟤는 저런데 나는 왜 못해?
음.
하죠? 하지만 그거는 물을 거슬르는,
다들 그러니까 위만 보지 밑에는 못 보는 것 같더라고요.
사람이 사지 육신 멀쩡하고 내 몸이 멀쩡한 건 복으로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? 당연시 하잖아요.
음,
하지만 당장 병원만 찾아와봐요. 몸 아픈 사람들 많죠.
그쵸.
그분들 원하는 게 뭐겠어요? 재물일 것 같아요?
건강이죠, 건강.
내 몸 사지 육신만 멀쩡하다면 원이 없겠다라고 그분들은 얘기해요.